예, 안녕하세요. 공원남입니다. 오늘 또 언박싱 하는 시간이 왔는데요. 저번에는 여러 번 언박싱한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급하게 물건을 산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 예, 첫 번째는 짜잔, 나이키입니다. 이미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올렸다시피 이것이 바로 에어맥스 90 베이컨입니다. 예, 이거를 10시에 이제 출시가 됐거든요. 26일날. 그쵸? 26일날 10시에 했는데 10시 딱 맞춰서 거의 한 2분 만에 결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3분 뒤에 혹시 어떻게 됐나 싶었는데 품절이 됐습니다. 이제 완판이 된 제품이고요. 에어맥스 90 베이컨이라는 상품은 지금 16년 만에 재출시가 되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히 인기가 많았대요. 그래서 계속 시간이 지나다가 결국 2021년 3월 26일에 재출시를 했습니다. 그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칼이 없어서. 우선은 주민 확인서 바로 나오네요. 보시면 나이키 에어맥스 90 NRG 없습니다. 짜자잔, 나이키죠. 예, 제가 신발 사는 걸 참 좋아하는데 이번에도 참지 못하고 결국 질러버렸습니다. 응?
예, 이게 바로 보시면 이 베이컨이라는 별명이 지은 거는 실제 그 베이컨 느낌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거고, 에어맥스 90에서 가장 아이코닉한 색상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이건 저 옷이 우선 블랙이 좀 옷이 많아서 신발에 포인트를 좀 많이 맞추는 편인데, 그럴 때마다 신기에 가장 좋은 신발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어도 이렇게 있고요. 에어가 보이는 제품 중에 하나죠. 빨간색과 흰색, 그 다음에 핑크색. 핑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신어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상품입니다. 예, 우선 이렇게 신발을 봤는데, 그렇다면 지금 현재 품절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봤는데 오늘 3월 28일자로 봤을 때 소위 말하는 resell가죠. Resell가를 통해서 이제 이 상품이 얼마나 가치가 있냐 이렇게 대략적으로 판단해 보는 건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나왔던 모델들이 굉장히 많이 비싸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거의 한 180만원, 200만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resell가가 한 19만원, 20만원. 어떤 분이 표현을 되게 잘해주셨는데 지금 정가가 16만 9천원이니까 거기에 치킨 2마리만 얹으면 살 수 있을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예 못 산다, 비싸서 못 산다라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선은 품절이라서 약간 내심 기대를 했는데 역시 제가 사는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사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죠. <laughs> 좀 더, 가격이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우선은 저는 제가 사는 신발을 사는 기준 딱 하나예요. 아무리 클래식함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남들이 좀 안 사는 모델을 항상 사거든요. 그래서 이 모델은 아마 당분간 제 주변에는 없을 거예요. 만약에 제 주변에 이 신발이 있다 그러면 저는 과감하게 다른 걸로 갈아탈 겁니다. 지금 헬리오스 신발이어서 또 샀는데, 사실 이렇게 제가 자주 신발 사는 게 아니고요. 헬리오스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샀던 적이 있어서 그게 오래전에 샀고 그 다음에 개봉기를 했기 때문에 텀은 얼마 안 되지만 이것도 거의 한 1년에 두세 번 정도는 꼭 사는 것 같아요. 특히 나이키는 요새 가장 관심 있는 분야라서, 예, 그렇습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실제 신어보면 좋은데 아직은 제가 아껴서 신지 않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공원남의 언박싱 급하게 마치고요. 이거는 영상을 바로 올릴 거예요. 올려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신발이 더 좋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하실 말씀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정말 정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죠. 수고하셨습니다.